자, 세 번째 뭐예요? 상품에 대해 맛깔나게 설명하자. 자, 상품, 내가 파는 게 상품이라면 그 상품에 대해서 제대로 정보를 알고 전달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그게 내가 우리 어, 오순옥 선생님처럼 신앙송을 하는 사람이다. 그럼 어때요? 신앙송을 맛깔나게 잘해야 되는 거지.
방불 당연.
엄청 감성적으로. 두 분은 시극을 잘해야 되겠죠.
네.
우리 최금자 선생님 같은 경우는 피아노를 아이들에게 가르치니까 피아노에 대해서, 가르치는 기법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가르친다는 걸. 그래서 이렇게 가르치기 때문에 우리 교육생 학생이 오면 어떻게 성장해 갈 거고 어떻게 도움이 될 거라는 거. 다른 데와 비교했을 때도 이런 게 이점이라는 거. 이런 거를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네.
우리 지혜순 대표님 같은 경우는 서울인지강사교육협회, 이 서울인지강사교육협회에 대해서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자, 다음 주에 발표를 한다. 실습을 한다 그랬어요. 우리 송정자 선생님 같은 경우는 부동산 쪽을 합니다. 그죠? 그러면은 졸업작품을 부동산 쪽으로 하실 거예요? 아니면은 다른 걸 할 거예요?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해야 된다는 거지. 우리 송순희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냥 본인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 특별히 아직 하는 게 없으니까. 예를 들면 우리 송순희 선생님은 이제 봉숭아학당이라는 걸 소개해도 좋을 것 같아. 왜? 이곳에 와서 내가 변화해가고 있거든. 원래 저는요, 되게 욕심도 많고 샘도 많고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딸과 아들이 있는데 우리 아이들에게도 조금은 엄마가 이렇게 의지하고 힘, 힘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 제가 우리 딸에게, 아이들에게 의지하고 힘이 돼달라고 응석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애들이 좀 저 같은 엄마를 만나 좀 힘들겠죠. 그런데 제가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 와서 방송 스피치를 배우다 보니까 아, 제가 변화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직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제가 육십 년 넘게 해온 그 승질머리가 어디 갈까요? 저도 모르게 훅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 예전에 저 같으면 안 해, 안 해, 나 안 가. 내가 안 하고 말지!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고민했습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다시 갈까? 포기할까?
저는 용기를 내서 왔습니다. 다시. 그러고 나니까 제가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너무 기특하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지금은 내가 조금 마음에 안 드십니까? 뭔가 변화하고 성장하고 싶으세요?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 방송 스피치에 와보세요. 제가 잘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우와. 잘해줄지 모르겠네.
<laughs> 자, 그럼 내가 방송에다 대고 잘해준다고 했는데 오면 잘해줘야지. 안 잘해주면 마, 말하고 행동하고 다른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도망가지. 마음에 도망가는 거.
이게 방송은 마음에 안 들면 또 가라게. <laughs> 자, 방송은요. 내가 방송을 한다는 것은 일 인 방송이긴 하지만 공인입니다. 내 말에 책임질 수 있어야 돼요. 잘못하면, 방송 잘못하면은요, 나하고 억하심정 가진 사람이 생겼다고 해보세요. 제 영상마다 쫓아와서 악플 달, 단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미쳐 죽어볼 거예요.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구독자를 한 오만 명 해놨어. 근데 막 악플 달고 있네. 나 막 수입도 돼갖고 막 나오는데 계속 악플 달고 다녀 막. 이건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내가 더 잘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더 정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팔아야 된다는 거. 그래서 내가 팔고자 하는 것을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왜 해야 되는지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것이 내가 이거 좋아해가 아니라 스스로 어머 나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나 방송 스피치 내가 배워야 될 것 같아. 우리 오순옥 쌤이 두 번째 오고 아 나 여기에 입학할 거야. 이런 마음 가졌다고 했죠. 그냥 필요해지게 만든 거잖아요.
네.
나중에 총장님이 통화해서 이렇게 해보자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본인은 이미 마음을 먹고 있었어. 그러니까 총장님이 손 딱 내미니까 바로 잡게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어려울 게 없겠죠. 그리고 이 가격의 가치를 반복해서 설명해라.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자, 제가 방송 스피치 소개할 때 아까 처음에 얘기했죠. 여러분이 백구십오만 원을 내지만 여러분이 그 열 배의 가치, 이천만 원 이상의 가치를 분명히 가지고 갈 수 있을 것이다. 자, 말만 잘하면 우리는 어때요? 거저준다는 말도 있잖아요. 내가 말만 좀 예쁘게 했는데 사람들이 막 나를 좋아해. 나 뭐 하냐고 궁금해하고. 이러면 어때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는 내가 뭐나 취급하고 있는 제품을 팔 수도 있고 내가 하고 있는 교육을 와서 받을 수도 있고.
결국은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드는 거죠. 여러분이 유튜브를 해가지고 구독자가 천 명 넘고 삼천 시간이나 이거 애드센스 수익 창출하는 조건만 채우면 여러분은 수익을 받을 수 있잖아요. 평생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백구십오만 원 내고 하지만 여러분이 중간에 포기하지 않도록 여기서 자꾸 우리 조현정 부장이 가르쳐주고 여러분이 모르면 언제든지 와서 물어보면 알려주고 일 년 뒤에도 가르쳐주고 이 년 뒤에도 가르쳐준다고 하면 여러분은 안 할 이유가 있습니까?
일확천금이에요. 일확천.
일확천금. 그죠? 이렇게 이 교육의 가치
음.
가격과 비교해서 설명을 해주면 어때요? 그래서 옛날에 그 영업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했어요. 어, 약간 우리 이 부, 감성속으로 보면 부정적인 감성속으로 되게 많이 활용을 했어요. 어머님이 하루에 콩나물 천 원만 아껴가지고 한 달에 삼만 원 투자해서 아이에게 이 책을 사주면 이 아이는 서울대를 가고 대기업에 취직을 하고 의사 판사가 될 건데, 그런데 그 콩나물 천 원 그걸 못 아껴서 이거를 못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순간 어때요? 열 받는 거예요. <laughs> 자존심에 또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일어나서 가세요. 음, 두 분은 먼저 보내드릴게요. 자, 교재는 가지고 가셔서 씹어먹고 삶아먹고 볶아먹고 지져먹고 튀겨먹고 끓여먹고 데쳐먹고.
이거 먹고
자, 먼저 가서 미안합니다.
해갖고 올게요.
네, 중간에 필요하시면 통화하시고요. 네, 오시고. 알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격의 가치를 반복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지금 해야 되는 이유.
이게 사요.
그걸 제시하자. 우리 공부도 있잖아요. 다 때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죠? 때가 있어요. 아니요. 지금 그건 잘못된 발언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중학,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대학을 갔다면 이렇게 지금 내가 마흔네 살에 대학 간 것처럼 열심히 공부했을까요?
안 하죠.
그때는 그냥 누구나 가고 다 그냥 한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대충 다녔을 거라고요. 그런데 제가 마흔네 살에 대학을 가니까 저는 엄청 절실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때가 내가 마흔네 살 그때가 내가 대학 가고 공부하기에 가장 적합한 때였다는 거.
좋은 날.
그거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이 그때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지금 늦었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만약에 오 년 뒤에, 일 년 뒤에 안 늦었다고 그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늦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지금이 가장 빠른 때다. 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은 언제예요?
지금.
그쵸? 남아있는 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은 지금이에요. 지나간 건 다 끝났잖아요. 오늘보다 더 젊은 날이 있어요?
없어요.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그 젊은 날을 즐겨야지. 맞지 않습니까?
예.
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남을 설득할 때도 이런 논리적으로 그 사람의 감성을 건드리면서 신뢰를 주면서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어떤 제품을 파는 데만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 이건 모든 관계에서 다 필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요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왜냐하면 요거는 예전에 우리 live commerce 좀 할 때 더 했던 건데, 자, 결국은 제품을 팔 때도 구장신공이라고 합니다. 구성. 자, 그러면 좀 볼까요? 이 구성은 가격, 무료 배송, 무이자, 경품. 이건 이성소구예요, 감성소구예요? 우리 배운 거.
이성. 이성이.
그쵸? 이성소구예요. 그 다음에 맛있다, 간편하다, 안전, 뭐 상품의 이점 이런 거는.
감성.
자, 요거는 맛있다 이런 거는 가, 맛있는 거는 감성을 좀 표현할 수도 있어요. 간편하다. 뭐 감성 쪽으로 더 가까워. 자, 신뢰 요거 인증, 브랜드, 역사, 고객 리뷰 이건 이성이에요, 감성이에요?
이성.
이성이죠. 그 다음에 공감을 위해서 나의 경험, 감성이잖아요.
감성.
그러면 우리가 말을 할 때도 이성소구와 감성소구를 잘 버무려서 우리가 말을 하면, 자, 에토스의 저기 아리스토텔레스의 설득의 삼 요소는 이성소구와 감성소구를 잘 버무려서 설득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성적으로만 막 이야기하면 꼬치꼬치 따지는 느낌이 들잖아요. 뭔가 비교하고 그러면 어때요? 다른 것이 더 좋으면 그거 사겠죠. 그럼 내 것을 안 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감성소구를 활용하면 이 사람은 되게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사람이야. 나는 막 그 사람의 마음을 막 흔들어 놨어. 누구한테 사고 싶어요?
감성.
그쵸. 이게 설득하는 방법이에요.
이런 설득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공부, 우리가 메타 모형과 어, 메타 모형은 메타 모형과 밀턴 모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메타 모형은 꼬치꼬치 깊이 깊이 들어가는 거고 밀턴 모형은 추상적으로. 자, 꼬치꼬치 들어가면 어때요? 그 사, 각자 각자 막 다른 느낌이 드는데 밀턴 모형은 추상적으로 가면 누구나 다 포함되어 있는 듯한 내 얘기를 하는 느낌이 든다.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밀턴 모형을 많이 씁니다. 왜? 그러다 보니까 어머, 내 얘기 같아. 내 얘기 같아 하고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 자, 여러분이 다음 주에 실습할 거예요. 그러면요. 자, 우리 송정자 선생님 뭐 할 건지 주제 잡으시고, 송정자 선생님 잡으시고, 우리 박미선 팀장님도 뭐 아랑고고장구를 할지, 아니면 본인을 팔지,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을 팔지, 아, 뭐 나의 일상을, 삶을 팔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아셨죠?
음.
자, 세 분은 다음 주에 하는 건 좀 어, 어렵겠죠. 할 수 있으면 해보셔도 돼요.
아, 해도 돼요.
그러면 좋아요.
평상시에 있는 일 그냥 얘기하면 되죠.
오케이.
예.
일단은 그럼 최금자 선생님도 하고, 일단은 그럼 다 하는 걸로. 다음 주에 실습은.
네, 실수.
오케이. 졸업 작품은 좀 생각해 보더라도 실습은 다음 주에 다 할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여기 일곱 분 다 아셨죠?
음, 음,
그러면은 우리 최금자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농장 이야기를 해도 되고 아니면 피아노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이야기를 해도 됩니다. 자, 주제는 오 분에서 왔다 갔다.
음, 오 분.
음, 오 분에서 시간은 왔다 갔다로. 뭐 그러니까 한 뭐 오 분보다 조금 짧아도 되고 한 육, 칠 분 정도 가도 되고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세요. 자, 요거는 빼고 음, 이걸 설명을 좀 드릴게요. 다음 주에 실습을 해야 되니까 시, 설명을 좀 하고 저거를 나가든지 할게요. 우리 교재에 보면 그게 어디쯤에 있냐면, 자, 지, 나를 찾아가는 큐 앤 에이 지나서 오십사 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자, 피피티 화면 바로 앞에, 피피티 자료 바로 앞에 요거. 자, 있죠? 찾았죠? 뒤로. 요거. 자, 다 찾으셨죠? 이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게 강의를 하면 좋은 게 되게 많아요. 이게 에너지를 발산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가슴에 맥혔던 게 내려갔어. <laughs> 저는 이렇게 풀어내면서 사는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아요. 저는 그래서 완전 작두 타는 느낌이야. <laughs> 그러니까 예전에도 개인적으로 혼자 수업을 할 때, 공강하기 전에 수업을 할 때 저는 한 사람 놓고도 제가 이렇게 세 시간을 해본 적이 있어요. 한 사람 놓고도 저는 이런 식으로 해요. 근데 이걸 내가 마흔네 살에 이걸 발견하지 못했다면 내 인생이 어떻게 됐겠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내가 발견하지 못한 내 안의 나를 자꾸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할 수 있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응, 응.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말해도 아우 나는 이래서 안 되고 나는 뭐 이러고 이런 말이 아니라 그래 나 할 수 있지. 내 나이가 어땠어? 공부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그죠? 자, 이거 교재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자, 상품명이라고 써있죠. 거기에는 내가 말할 주제를 적습니다. 상품명이라고 써진 데는 내가 말할 주제를 적습니다. 나는 어떤 말을 할 것인가. 자, 그리고 나서 이 주제를 첫째, 둘째, 셋째로 나눠보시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음, 제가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는 어, 뭐, 를 소개를 한다. 그러면 자, 저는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가 왜 여러분이 함께하면 좋은지 제가 세 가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주제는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가 되는 거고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세 가지를 뽑으면 되잖아요. 첫째, 봉숭아학당에 오시면 인정받고 존중받고 사랑받는, 서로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 어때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팠죠.
배가
그리고 누군가가 잘 되는 꼴을 못 봤어요. 그런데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 오시면 서로가 잘 될 수 있도록 응원하고 지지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잘 되면 배가 아픈 것이 아니라 기립박수를 쳐주는 문화입니다. 둘째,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 오시면 교육의 다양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보통 아 예를 들어서 어, 이거는 여기에서 배우고 저거는 이쪽에서 배우고 또 하나는 다른 데 가서 배우고, 그러면은 어때요? 교육을 여기 가서 배우고 저기 가서 배우고 분산되어 있잖아요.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 오시면 종합예술학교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그 내용들이 모두 다 정말 알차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셋째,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의 교육을 들으시면 에이에스가 철저함, 철저합니다. 여러분, 삼 개월 과정 듣고 다시 필요할 때는 보통 재수강비를 조금 할인해서 받습니다. 그런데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는 과목마다 수강을 한 번만 하면 방송 스피치는 방송 스피치대로, 소통 공감 박사는 소통 공감 박사대로 한 번만 수강을 하면 무한 재수강을 열어줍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꼽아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자, 우리 김봉철 회장님 같은 경우는 주제를, 자, 왜 장애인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하는가? 우리는 왜 장애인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하는가? 라는 주제를 던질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세 가지로 뽑는 겁니다. 자, 이해하셨습니까?
네.
내가 하고 싶은 주제, 핵심, 그리고 원, 투, 쓰리, 이유 세 가지. 자, 그러면 이제 뼈, 이게 뼈대예요. 본 게임이에요. 그러면 이제 요걸 놓고 오프닝 시작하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자, 안녕하세요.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의 오행자 교수입니다. 여러분, 요즘 어, 핵 개인화 시대라고 합니다. 이기주의가 많고 사회적인 범죄가 일어나고 사회적으로 정말 혼란스럽습니다. 이란에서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우리나라 정치권도 서로 아기 다툼의 상황이 이어지고 있죠. 이런 시대에 왠지 불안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 또 에이아이가 우리 곁에 와서 이제는 인간이 일자리가 줄어들고 우리가 설 자리가 없어진다, 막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자, 이게 오프닝입니다. 문을 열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에 제대로 된 나의 삶의 방향성을 잡고 싶으시다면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로 오십시오. 예? 그죠? 자, 이, 이제 제가 주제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첫째, 아까 얘기한 것처럼 one, two, three 갑니다. 이해되셨죠? 자, 오프닝 제, 제가 설명을 나중에 했지만 이 주제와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오프닝을 연다. 보통 사람들은 앞에 나가서 연설할 때 여러분 날씨 얘기로 많이 오프닝 하기도 하고요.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laughs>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그리고 날씨가 참, 음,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어느새 쌀쌀해졌습니다. 이럴 때에 여러분 밖으로 또 단풍이 아름다워서 밖으로 나가고 싶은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정말 대단하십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면서 또 오프닝을 하잖아요. 그러는 것처럼 자, 내가 하고 싶은 내용의 주제와 그 말을 잘 연결해 갈 수 있는 오프닝을 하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한 것과 어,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 소개하려고 하는 것과 연결이 되죠? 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클로징.